집돌이가 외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래. 집돌이가 나와서 약간 길을 그냥 걸어가 다니고 있어요. 호주의 길을 보면서. 그리고 제가 전남을 한국에서 디저트밖에 안 피는데 여기는 디저트 맛이 진짜 거의 없어요. 그래서 맨날 그냥 강제 맨솔 피다가 그나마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맛의 디저트 맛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디저트 느낌의 맛을 샀어요. 지금 호주 온 지 9개월 만에. 무슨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런 궁전 같아요. 집돌이는 밖에 나가면 기가 빨린다고 하죠. 기가 빨리네요. 목적지 없이 그냥 동네 구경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계속 목적지가 없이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Where is the basket?
나나나 나나.
오늘 축구해?
아니? 축구 내일. 내일 12시. 월요일. Let's go. 사람이 많네.
여기 사람 많다. 아, 너 들어오고 싶어? 이러는데?
그래?
가자.
가볼래?
저 사람이 뭐 찾고 있어. 이래서 아니 그냥 보고 있어. 이랬더니 들어갈 거야? 이러는 거야.
거기도 이제 할 게 생겼습니다. 글로 가서 젤라또 먹을 거예요. 여기 사람들이 항상 오면 이렇게 많아요. 네, 거기로 지금 젤라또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이제 좀만 더 가면 여기 엄청 재활용으로 악기 연주하는 사람 있거든요. 저기 맨날 저렇게 하고 계세요. 사람 진짜 많아요. 네, 이제 밥 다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호주에서 제일 맛있는 젤라또예요. 네, 도착했습니다. 트램을 길 한 가운데서 이렇게 차 오는데 기다려야 돼요. 이 집돌이가 하루가 끝났습니다. 집에 가서 파친코 보면서 이제 집에서 쉬어야겠어요. 너무 힘드네요. 자, 하기 전. 네, 아침에 나왔는데 머리 다 자르니까 밤이 되었네요. 머리를 짧게 잘랐습니다.